자, 차트 설정 안 갑시다. 이런 것도 유튜브 올려라. 초보자분들 차트 설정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요게 기본 차트거든요. 기본 차트에서 여러분들의 기준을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여기서 제 기준을 정해요. 그러면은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추가를 하거든요. 일단은 이동평균선이 기본으로 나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해 보세요. 지표 설정이 나오거든요. 약간 변경을 하자면은 5일선, 15일선, 33, 56, 112. 저는 솔직히 이런 거 잘 안 쓰거든요. 일단 넣어놔 놔게요. 이평 종류를 지수로 바꾸세요. 지수 라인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112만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께를 2로 하겠습니다. 확인을 딱 누릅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해가지고 지표 추가를 누릅니다. 찾기에다가 가라고 하세요. 가. 가격이동 평균을 한 번 더 설정을 합니다. 요거를 다시 더블 클릭을 합니다. 지수로 고치고요. 아까 112일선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224일선하고 448일선을 제가 추가를 해볼게요. 그리고 라인 설정을 갑니다. 224일선을 클릭을 합니다. 까만색 두께는 2로 하겠고요. 448일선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보라색으로 할게요. 점선입니다. 딱 클릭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장기 이평선 두 개가 더 형성이 됩니다. 점선하고 까만 선하고. 이게 이평선만 이용한 기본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은 요 점선하고 까만 선하고 요 초록색 선 있죠. 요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선이에요. 중장기의 흐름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선입니다. 이 선 같은 경우는 강력한 지지저항 역할을 그대로 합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요 초록색 선, 예, 점선에서 기술적 반등이 거의 나오고요. 이탈되면은 급락이 나오고, 급락 나온 다음에 저항이 됩니다. 맞고 떨어지고 맞고 저항이 되고요. 회복하고 나면은 또 지지저항 역할을 다 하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제가 넣어놔라 한 겁니다. 아시겠죠? 살펴보면은 이 선들이 지금 보면은 저항이 되고 지지가 되는 게 보일 겁니다. 보인다. 1번 초록색 선 저항 받다가 이제 까만색 도전하고 까만색 뚫고 나니까 계급등하고 뭐 이런 게 보일 겁니다. 주가가 올라갔다가 지지받는 이런 영역들도 있고요. 저항이 되고 다 보이죠. 중요한 게 첫 번째 다이는 초록색, 두 번 닿이는 게 아니에요. 두 번 닿이면 뚫리고 그래요. 첫 번째 닿이는 이런 선들이 다 지지 저항 역할을 합니다. 요게 한 번 닿이고 요번에 닿이면은 뚫을 확률이 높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엄청 높아져요. 요게 한 두세 번 닿이니까 이게 위로 확 뚫려버리죠. 그죠? 그런 의미에서 보는 거예요. 주가가 내려갈 때도 요 초록색, 요 선이나 요 선이나 이런 데는 첫 번째 닿이는 자리들은 무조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주 강력한 선이에요. 차트 한번 돌려보세요. 예, 딱 중요한 지지저항 역할을 딱 하게 돼 있습니다. 제 차트에서도 보이죠? 그죠? 몇 개만 여러분들 골라줘도 보일 겁니다. 보여요? 안 보여요? 요렇게 이제 매집할 때는 잘 몰라요. 급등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추세가 딱 나기 시작하면 이때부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흔들기 끝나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서는 거의 정확하게 다 지지저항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예전에 보면은 셀트리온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급등했던 이런 영역에서는 거의 다 맞아요. 이게 출발하기 전에 좀 개미 튼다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일단 출발만 되면은 여기서 거의 정확하게 요 선들 세 개에서 다 움직임이 나옵니다. 보여요, 안 보여요? 제가 왜 차트 설정을 이렇게 해놨는지 보이시죠? 딱 올라갔다가 조정받는 라인이 요 초록색, 까만색 바로 나와요. 이게 기본 설정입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하나 더 추가를 하면 1을 쳐보요. 일목 기준표가 나오거든요. 더블 클릭을 하면 여기 일목 기준표 지표가 나옵니다. 지표 이름을 또 더블 클릭해요. 빗금을 변환선, 기준선, 후행 span 빼버려요. 그리고 선행 span을 클릭한 다음에 파란색으로 설정을 해버려요. 다 그냥 파란색으로. 선행 span 2번도 색깔을 동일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구름대가 형성이 돼요.
저는 이제 판단할 때 구름대 밑에 있으면 힘이 없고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 힘이 좋다. 예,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구름대 밑에서는 웬만하면 매매 안 합니다. 그리고 구름대 위로 올라가면 매매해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 이 구름대는. 이해되시죠? 구름대 밑에 있을 때 안 하고 위에 있을 때 하는 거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구름대만 보면 안 돼요. 이평선하고 같이 사용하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이런 건 저항이라고, 머리 위에서. 그러니까 구름대에 안착하면서 이 이평선을 뚫을 수 있는 그런 힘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뭐 하나 더 추가하자면 여기서 볼린저 밴드 정도, 볼린저 밴드의 하단선 정도. B를 치면은 이제 여기 볼린저 밴드가 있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해가지고요, 다 지워요. 중심선 상단선을 지우고 하한선을 2로 클릭 딱 하면 이렇게 하한선이 나와요. 이 하한선이 이제 눌림목을 형성하는, 구름대 위에서 볼린저 하단에 닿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지지 반등이 잘 나와요. 이 구름대 밑에서 만약에 하단선 닿으면 밑으로 이탈되지만 이 224선 위에서 구름대 위에서 이런 자리들은 잘 나와요. 보시면은 여기서는 구름대 밑에 닿으면 하단선 뚫리거든요. 근데 구름대 위에는 딱 눌림목이 나오거든요. 예, 여러분 눌림목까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전환선 기준선은 분봉에 활용해갖고 여러분들이 분봉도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분봉에서는 제가 기준선하고 5일선 갖고 매매를 주로 하니까 일봉에 체크 안 했고 분봉에만 제가 기준선을 체크를 해놨어요. 아까와 차도 똑같은데 분봉에만 기준선을 체크를 해놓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밴드 하단도 솔직히 분봉에서는 별 필요는 없어요. 예, 단타 매매에서는 필요가 없는데 그냥 제가 감별한 거고, 요렇게 딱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게 이제 기본 차트고, 예, 공구리는 여러분들에게 드리지는 않습니다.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뭐 이 차트 나는 다 있으니 하지만 이제 제 방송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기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유튜브에 나중에 조회해보세요. 한 100만 번. 이거를 왜 돈 주고 들어요, 이거를.